계속해서 우리가 이 사사기의 말씀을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사사기의 내용을 저희가 계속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사사기의 내용을 살펴보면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는 사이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저지르면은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징계를 받고 고통스러워서 하나님께 부르짖죠. 하나님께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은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은 삶을 또 살아가다가 다시 죄를 짓고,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타나는 것이 사사기의 내용입니다. 삼손이 살던 이 시대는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블레셋이라는 나라를 통하여서 그 나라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던 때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회개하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그냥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살아갔던 것이죠. 블레셋 사람들이 좀 착한 것 같기도 하고 블레셋의 더러운 문화들이 같이 좀 즐겨보니까 괜찮은 것 같으니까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지으면서 편하게 살 수 있는 그 블레셋이 너무나도 좋고, 그래서 그렇게 죄와 동화되어 살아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이 죄를 이 죄를 사랑하는 블레셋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그 죄로부터 구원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삼손을 보내주셨습니다. 심지어 삼손은 다른 사사들과는 다르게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서 사사로 부른 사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삼손이 일할 때가 된 것이죠. 그런데 삼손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은 이게 도대체 무슨 행동인가 싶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정말 해석 불가라는 제목으로 오늘 설교의 제목을 잡았는데요. 이게 정말 사사가 맞는 건가? 이 사사가 하는 행동이 정말 무슨 행동을 하는 건가 싶은 그러한 행동들을 막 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삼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서 그들을 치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 절부터 내용을 살펴보잖아요. 오 절부터 시작해서 십사 장의 마지막인 이십 절까지 가는데 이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게 정말 계획이 맞는 건가 싶은 행동들이 나옵니다. 간단하게 그 스토리를 성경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 삼손이 이제 블레셋을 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자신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길에 갑자기 사자를 만나게 되는 거죠. 사자를 만났는데 이 사자가 삼손을 바라보면서 어흥 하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우리는 아, 사자가 삼손을 죽이려고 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게 전혀 아니에요. 그냥 사자는 어흥 하고 소리만 질렀던 것입니다. 그런데 육 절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요, 갑자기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사자는 삼손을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소리만 질렀을 뿐인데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여서 사자를 맨손으로 찢어버려요. 그러고 나서 칠 절을 보면은 삼손은 계속해서 딤나를 향해 가던 길을 갑니다. 아무 일도 없, 없었다는 듯이 당연하다는 듯이 내려가요. 길을 가다가 사자를 만났는데 당연하다는 듯이 사자를 찢어버린 다음에 딤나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이 바라보고 있었던, 자신이 눈에 보기 좋았던 여자를 만나는 거죠. 그녀를 만나서 그녀랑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녀가 너무나도 마음에 듭니다. 여자가 처음에는 그냥 내 눈에 보기에만 좋았는데 만나서 이야기를 하니까 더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나는 이 여자와 결혼해야겠다라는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다시 자기가 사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길에 자기가 찢어버린 사자의 시체를 지나가는데 그 사자의 시체에 벌떼와 꿀이 있는 거죠. 도대체 왜 사자의 몸에 꿀이 생겼는지 이거를 해석하려고 하는 많은 학자들이 있는데 그냥 해석하지 않아도 마음에 편안한 것 같습니다. 도대체 해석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멘하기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게 도대체 뭐지? 싶지 않으십니까? 전 성경을 읽으면서 뭐지? 하는 내용이 다양한 군데에서 나오는데 이 내용은 정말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더라고요. 삼손의 모든 행동은 다 이해가 되지 않는, 해석이 불가능한 그러한 행동들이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삼손이 하는 모든 행동들이 정상적인 행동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집에 가는 길에 자기가 죽인 사자에게 꿀이 있길래 그 꿀을 먹고 그 꿀을 또 자기 부모에게 줘요. 왜 줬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냥 준 거예요. 심지어 어디서 났는지도 비밀로 하고 그냥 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는데요. 나실인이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요? 사사기 십삼 장을 보면은 천사가 마노아에게 나타나서 삼손을 이렇게 키워라 라고 말을 해주는데요. 십삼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네, 나실인은 사람들과 구별된 존재입니다. 그래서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면 안 되고 부정한 것을 먹어서도 만져서도 안 되는 그러한 존재예요. 그런데 삼손의 행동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자의 시체가 어떤 것입니까? 레위기에 따르면은 사자의 시체는, 시체라는 것은 부정한 것입니다. 그 시체 안에 꿀이 있으면은 그건 역시 부정한 것에 맞닿아 있기 때문에 부정한 것이에요. 그런데 삼손은 그 꿀을 아무 죄책감 없이 그냥 먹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걸 자기 혼자 먹는 게 아니라 자신의 부모에게도 줍니다. 어디에서 났는지 말을 하면은 이게 부정한 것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먹지 않을 것 같으니까 어디서 났는지는 말해주지 않은 채 그냥 자기 부모에게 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은 삼손은 자신이 나실인이라는 것을 자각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 꿀이 부정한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 그 꿀이 어디서 나왔는지 부모님에게 말해주면 그 꿀을 안 먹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났는지 말해주지 않고 그냥 준 거 아닙니까? 하지만 삼손은 나실인이라는 자신의 소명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멋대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런 모습은 십 절의 말씀을 보면 또다시 등장을 하는데요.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청년들은 어떻게 행하는 풍속이 있습니다. 아멘. 네, 삼손은 결혼을 하기 위한 잔치를 엽니다. 잔치를 열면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 것 같습니까? 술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나실인은 뭘 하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요? 술을 마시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술을 마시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잔치를 열면서 헤벌레 놀면서 나실인인데 나실인답지 않은 삶을 살아가다가 잔치에 같이 참여한 사람들에게 갑자기 수수께끼를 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인데요. 수수께끼를 내면서 너희가 이 문제를 풀면은 내가 베옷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을 너희에게 주겠다. 이것들이 굉장히 비싼 것입니다. 그리고 대신에 못 풀면은 너희가 나에게 줘라. 이러면서 수수께끼를 내요. 그랬더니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도 어디 한번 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수께끼를 내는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아멘. 자, 우리는 이 답이 무엇인지 압니다. 그렇죠? 다들 아시지 않나요? 성경을 읽은 사람은 이 답이 무엇인지 다 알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정말 수수께끼가 맞습니까? 제가 한번 수수께끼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선물을 준비하지는 못했고, 네, 선물을 준비하지 못했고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잠시만 손을 들고 한번, 네, 우리 아닙니다. 성경에 나오는 단어예요. 네, 정대희 집사님. 네, 세마포입니다. 세마포 뭔지 다들 아시죠? 네, 이건 연습 문제였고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엇일까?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몰랐어요. 네, 나실인입니다. 굉장히 쉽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수수께끼라는 것은 문제를 듣고 문제를 보고 고민해 보다가 아, 모르겠다 싶을 때 힌트 좀 줘 라고 말을 하고, 그래도 몰라서 도대체 뭐가 답인지 모르겠다 라고 말을 하면은 답을 들었을 때 아 하면서 웃는 그게 수수께끼 아닙니까? 그런데 삼손이 낸 수수께끼는 아무도 알 수 없는 수수께끼였습니다. 이 문제는 자기만 경험했던 일이잖아요. 다른 사람은 절대 맞출 수 없는 내용을 수수께끼라고 지금 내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문제, 전혀 맞출 수 없는 문제를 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같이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이 아무리 머리를 써봐도 이 답을 찾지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삼손의 아내에게 가서 협박을 합니다. 십오 절 말씀인데요. 너가 그 답을 알아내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 집을 다 불내버릴 것이다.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해요. 그러니까 이 삼손의 아내가 어떻게 하느냐면요, 십육 절입니다. 삼손에게 가서 웁니다. 넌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야. 너가 나를 사랑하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울어요. 나한테는 그래도 답을 가르쳐줘야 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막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손이 어떻게 했겠어요? 답을 가르쳐줍니다. 그럼 이 아내도 좀 멍청한 것 같아요. 이거 가르쳐주면 뻔히 알잖아요. 얘, 야, 이 사람들이 이 아내를 꼬셔가지고 이렇게 답을 알아냈다라는 것을 알 것 아닙니까? 그런데 가서 그냥 답을 가르쳐줍니다. 답을 알아낸 이 삼손의 친구들은 정답을 듣고 십팔 절에 보면은 삼손에게 말을 합니다. 뭐가 꿀보다 달겠냐? 뭐가 사자보다 강하겠냐? 라고 말을 해요. 그랬더니 삼손이 이제 갑자기 화를 냅니다. 너희가 내 아내한테서 이것들을 다 알아냈지? 라고 화를 내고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또 이해하지 안 되는, 이해가 전혀 되지 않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십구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삼십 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아멘. 네, 이건 역시 해석이 전혀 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갑자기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이, 여호와의 영이 언제 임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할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순종하며 살아갈 때 성령님이 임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님 내게 주시옵소서, 성령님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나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능력을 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삼손은 자신이 화가 나서 사람을 때려 죽이는데 여호와의 영이 임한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때 삼손에게 개입을 하시는 것입니까? 심지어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요, 이십 절을 보면은 결국 삼손이 만나고 싶었던 그 예쁜 아내, 자신의 눈에 보기 좋았던 아내는 자신의 친구랑 결혼하고 맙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가 라고 이상한 생각이 들 거예요. 네, 당연한 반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도대체 뭔 이상한 소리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해석이 안 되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본문 사 절 말씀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 네, 삼손은 분명히 사사로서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하는 행동은 아무리 봐도 그냥 자기가 멋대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이거든요. 이스라엘을 구원할 생각을 그의 모습 속에서 단 한 가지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이 내용들을 아무리 봐도 삼손이 사사로서 한 행동이 하나도 안 보이니 해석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사실 성경의 오역 때문에 이렇게 해석이 안 되는 것인데요. 사 절을 보면은 삼손이 틈을 타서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원어를 보면 어떻게 말을 하냐면요, 그가 틈을 타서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는 삼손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거는 삼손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도대체 어떤 계획일까요? 설교 초반에 말했듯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 동화되어서 죄를 너무나도 사랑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그들은 하나님께 돌아갈 생각을 하지도 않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었어요. 이제는 하나님을 예배할 생각도 없고 블레셋의 문화에 푹 빠져서 그들과 함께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는 게 너무나도 좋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셔야겠습니까? 네, 너무 쉽습니다. 블레셋과 동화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으로부터 멀어지게 해야 하는 것이죠. 어떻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을 미워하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손에게 여호와의 영이 뜬금없이 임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다 죽이는 일이 그렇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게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이죠. 이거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는 세상을 사랑하는 것을 그만둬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너무 세상을 사랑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셔야 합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돌이키시게 하시기 위하여서 우리가 죄를 싫어하게 만드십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쓰신 계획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너무나도 사랑하니까 삼손이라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적대감을 가지게 만드는 것이죠. 불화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처음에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과 동화되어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블레셋 여자와 결혼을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삼손은 자기 눈에 보기 좋았던 그 블레셋 아내를 원했지만 결국은 자기의 성질 때문에 그 아내를 잃어버렸습니다. 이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을 보기만 해도 치가 떨릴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이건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또한 가장 선한 계획을 세우십니다. 우리가 죄 속에서 살아갈 때에, 죄가 좋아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와 우리 사이를 멀리 떨어뜨리기 위한 계획을 세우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의 삶이 내 뜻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삼손이 자기가 원하는 사람과 결혼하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에요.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뜻대로 살아가면 망하는 게 뻔히 보이니까 우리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함께 알아본 이 해석 불가능한 말씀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깊이 녹아들어 있는 그러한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어떻게 우리가 죄를 사랑하며 죄와 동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죄와 동화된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죄를 많이 지어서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신의 의를 세우기 위해 하나님을 믿는 척하니까 그분이 직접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십니다. 그래서 죄와 동화되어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들, 죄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죄를 미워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우리의 죄를 다 가져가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받아야 하는 그 모든 죄의 진노와 형벌을 우리 대신 받으시고 겪을 필요가 없는 그 고통을 우리 대신 겪음으로써 우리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그분의 사랑을 바라볼 때 우리의 죄가 너무나도 초라해 보이고 그 죄가 싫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내 안에 있는 나의 죄된 모습들이 점점 싫어지는 거죠. 내 모습들이 너무나도 미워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가 점점 복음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죄를 싫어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나의 모습, 경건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 삶이 허무한 것이라는 것을 점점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그러한 일을 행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안에 거하면서 그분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향교회 성도 여러분, 혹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계획한 대로 무엇인가 되지 않고 있습니까? 내가 이렇게 아프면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왜 사업이 안 되는 것인가 고민이 들 때가 있고, 도대체 이유를 알지 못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을 때가 있으십니까? 그러한 중이라면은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없으면은 절망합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것들을 주지 않는 거예요? 왜 다른 사람들을 보면 이런 것들을 잘 누리면서 살아가는데 다른 사람들은 건강해 보이는 것 같은데 왜 하나님 나에게는 그런 것들을 주지 않는 거예요? 라고 하나님께 불평을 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계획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욕심대로 살아간다면 망할 게 뻔히 보이기 때문에 어찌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둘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땅의 것을 소망하며 갈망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을 갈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향교회 성도 여러분, 이 땅의 것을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분의 사랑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죄를 미워하며 점점 더 성숙해져가는 우리 예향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정말로 내 안에 있는 죄의 모습들, 그 죄가 너무나도 미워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죄가 너무나도 미워서 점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릴 수 있는 우리 예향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